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5년 2월에 출고된 2015년식 현대 포터2 4륜 더블캡 장축 슈퍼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1만 4,509km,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2015년 2월 27일 출고 2015년식 수동 미션, 4륜은 수동밖에 없습니다. 이제 성능 보증 보험사는 KB와 제휴가 되어 있고요. 계기판상, 성능기록부상 주행거리 11만 4,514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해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 누유도 없다고 나와 있고요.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뒤에 호루를 장착을 해놨네요. 이렇게 호루 장착을 해놨고, 차는 사진상으로는 진짜 너무 깨끗해 보이네요. 앞좌석도 깨끗하고 뒷좌석도 깨끗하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4,520km, 미끄럼방지 6단 미션, 수동 미션으로 되어 있고요. 네, 열선 시트, 사이드미러 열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나옵니다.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를 장착한 게 아니라 룸미러에다가 후방 카메라를 따로 장착을 해놓으신 차량이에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뒤에 호루 안에 휠 타이어 상태도 다 양호해 보이고요. 화물차 치고 이 정도면 진짜 깨끗한 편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15년 2월에 출고된 2015년식 현대 포터2 4륜 더블캡 장축 슈퍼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1만 4,509km. 여기 오토라고 되어 있는데 오토 미션 아니고 수동 미션입니다. 이거 잘못 표기를 한 거고요. 판매 금액은 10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차 상태는 너무나 좋아 보이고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1030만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